안녕하세요. 속보티비입니다. 오늘은 갈 생각도 없는 일본 해군 관함식에 초청 안 한다고 생색내는 일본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일 갈등이 심화한 가운데 다음 달 열리는 일본 해상자위대 관함식에 한국군은 불참할 전망입니다. 관함식 참석 여부 이전에 한국의 공식적인 발표와 반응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자국 언론에 공표, 초청 안 하겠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보통 국제 행사의 국가 참석 여부는 사전 조율을 통해서 양자 간 언론에 공표해왔는데 이번 관함식과 관련해서는 일본 독자적으로 자의석에 통보하며 정치적 우위를 내세우기 위한 치졸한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관함식은 해군 함정들이 집결해 사열의식을 하면서 위용을 과시하고 각국의 최신 해상 전력을 파악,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국제행사인데요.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해상 막료장은 다음 달 십사 일 일본 수도권 인근 사가미만 해상에서 열리는 해상자위대 주최 관함식에 한국 해군을 초대하지 않기로 했다고 이십사 일 기자회견에서 밝혔습니다. 이어 초대하기 위한 환경이 충분히 갖추어지지 않았다고 방위성과 자위대가 통합적으로 판단했다고 설명하며 한국을 초청하지 않기로 한 결정 과정에 아베 총리 관저로부터 지시가 있었느냐는 기자들의 물음에 나는 알지 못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한국 초대 여부를 명확히 밝히지는 않았으나 한일 관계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한국을 초대하기 위한 환경이 충분히 갖춰지지 않았다고만 설명했습니다. 이에 국방부는 일본 해상자위대 관함식 관련 우리 군은 일본으로부터 초청장을 받은 바 없다면서 관함식 참석 대상은 주최 측인 일본에서 알아서 결정할 사안이라고 설명하며 주최국인 일본에서 초청장을 보내오면 우리 군은 참가 여부를 검토 후 결과를 통보하며 일본 관함식 초청장을 아직 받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까지 결정된 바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을 관함식에 초청하지 않은 것에는 해상자위대 초계기와 한국 구축함 갈등, 지소미아 종료 결정, 욱일기에 대한 문제 제기, 징용배상 판결 및 수출규제 강화 등 최근 이어진 한일 갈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일본은 센카쿠 열도 수역에 올해 들어 최근까지 스물다섯 차례 진입해 일본 해상보안청 순시선이 경고하는 등 갈등을 빚고 있는 중국에겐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올해 관함식엔 중국이 처음 참가하며 캐나다, 싱가포르, 영국, 미국, 인도, 호주까지 일곱 개국이 함정을 파견한다고 합니다. 이상 속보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